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입니다. 노래 부르기를 좋아하는 제가 오랜 개척교회 생활을 하다 보니 교회 성가대가 그리웠습니다. 그래서 시작한 활동이 합창단 활동입니다. 개척교회가 아니라 큰 교회라면 교회에서 하고 싶은 봉사가 뭘까라고 생각하니 성가대였던 것입니다. 서울 센트럴 남성 합창단에서의 활동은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혼성이 아니라 남성 합창단의 묘미가 새로웠습니다. 남성만이 가진 힘과 박력이 아주 새로웠습니다. 어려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으로 찬송이라는 본문 구절을 자주 들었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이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로 하여금 찬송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가장 인상 깊은 장면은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투옥되었을 때입니다. 바울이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쳐줬다고 그들은 그의 옷을 찢어 벗기, 찢어 벗기고 매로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하고 분하겠습니까? 아마 변명할 시간도 여유도 없이 몰려들어 때린 것 같습니다. 이처럼 억울하고 분한 상태에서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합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이죠. 밤중쯤 되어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저는 자주 그들이 부른 찬송이 어떤 찬송일까 생각해 봅니다. 박수를 치면서 부를 수 있는 빠른 곡조는 아닐 것입니다. 상처투성이 몸의 고통을 감내하는 고요하고 은은한 찬송일 것입니다. 오히려 신음에 가까운 읊조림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이에 홀연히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육 절이죠. 아이엠에프의 어려운 시기에 건축한 후에 빚쟁이들에게, 빚쟁이들에게 시달리며 고생할 때 어린이집 아이들을 운전하며 찬양을 듣고 다녔습니다. 재개발한다고 드디어 그 어린이집이 부서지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아무튼 그렇게 고생할 때 그때 잘 안 들리는 제 귀에도 그 찬송의 가사가 들렸습니다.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갑자기 눈물이 주르륵 흘렀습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조차 하나님은 기도로 들으시는 것을 깨닫고 감사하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사모하는 자, 하나님의 평안을 바라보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하는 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아가는 자, 너의 모든 것 창조하신 우리 주님이 너를 자녀 삼으셨네. 하나님 사랑의 눈으로 너를 어느 때나 바라보시고 하나님이 하나님 인자한 귀로서 언제나 너에게 기울이시니 어두움에 밝은 빛을 비춰주시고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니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주를 향하고 주만 바라볼지라. 주만 바라볼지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아멘.